안녕하세요. 중고차멘토 이희도 팀장입니다. 오늘도 출고가 있어서 영상을 이렇게 켰습니다. 오늘 출고 나가는 차량은 제가 전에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분이세요. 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바로 대한민국 패밀리카의 정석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20년식 차량이고 키로수는 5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무사고 차량에 옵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고 관리 상태가 정말 좋기 때문에 차량 영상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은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2020년식에 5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에 미세 누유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뭐 외관이며 실내며 전체적으로 준 컨디션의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지금 키로수는 5만 킬로 가까이 주행을 해서 뭐 그렇게 짧은 키로수다 라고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관리 상태는 거의 준 신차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외관도 지금 광택만 하고 나가는 건데 이렇게 좋은 컨디션 내주고 있고, 뭐 휠도 내짝 다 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도 앞뒤 거의 한 80 정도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트렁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이시죠? 전 차주분이 차를 얼마나 아꼈는지 여기서부터 벌써 티가 나는 겁니다. 원래는 이 커버가 이렇게 들어가지가 않죠. 순정은 그냥 벨벳 느낌의 그런 거 들어가 있는데 지금 여기다가 이 커버를 사셔가지고 시트며 트렁크 커버며 기스 하나 안 나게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사실 이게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이런 사소한 것까지 차에다가 신경을 쓰셨던 전 차주분이 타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2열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시트가 레드 시트거든요. 요즘에는 또 시트를 블랙 시트로 많이 안 하고 베이지나 브라운, 레드 이런 식으로 하는 추세거든요. 근데 그 추세에 맞게 출고를 하셨던 것 같고요. 앞좌석도 마찬가지로 실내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외관 실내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준신차급 컨디션 나는 것 같죠? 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 드라이빙 패키지 옵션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차간거리 기능 조절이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풀 오토 에어컨하고 운전석 통풍, 조수석 통풍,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옵션인데 지금 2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뭐 스마트키도 두 개가 지금 보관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냥 준신차급의 컨디션이 나는, 관리가 잘 된, 뭐 부족함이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현재 키로수 49,000, 5만 키로 주행을 앞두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이 차량 21년 12월 달 기준으로 매매상사 시세는 4천 정도 잡혀 있습니다. 조금 더 비싸고 저렴한 차량들도 있긴 하겠지만 기준점을 4천으로 잡았고요. 3,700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는데 3,650만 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매매상사 시세보다 350 정도 절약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중고차가 시세가 지금 뭐 떨어진 차량들도 있고 역주행해서 올라가는 차량들도 있고 한데 전체적으로 지금 올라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중고차가 필요하신 분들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올라간 금액으로 사야 하는데, 경매대행 이용하시면 그래도 뭐 10에서 15% 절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단가 자체가 높은 차량들일수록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뭐 팰리세이드급, 뭐 산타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경매 대행을 이용을 하시면 1, 2년 연비로 아낄 수 있는 금액 한 번에 아낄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차량 판매를 하면서 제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중고차 구입을 하실 때는 사고 유무랑 엔진 미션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중고차는 매매 상사 가면 외관은 다 번쩍번쩍해요. 정말 뭐 곧 신차 나온 것처럼 복원 다 해놓고 광택 내고 하면 정말 다 깨끗하고 좋은데, 그런 차량들 속을 알 수가 없잖아요. 요즘에는 성능 기록부도 다 속이는 세상이기 때문에 중고차 구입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성능 같은 부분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중고차 가격 좀 저렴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경매 대행을 이용을 하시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관심 있으시다면 경매 대행 리스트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퇴근 시간 걸리기 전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